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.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. 내 안의 거인을 깨워라. 안녕하십니까. 오늘 반천 팔십일 차입니다. 오늘 소재는 음, 걸을 때입니다. 어, 우리는 걸을 때 어, 여러 가지 생각이 잘 떠오르고 또 과학적으로 걸을 때 어, 우리 뇌가 많은 것을 잘 기억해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걸으면서 외우는 학습법이 있다고 합니다. 이처럼 걸음은 우리 뇌를 활성화시켜서 우리가 가장 어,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행위에 어, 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걸을 때는 휴대폰을 절대 소지하지 말고 그냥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뭔가 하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소재를 가지고 또 그 생각을 이끌어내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최적의 어, 두뇌 활동을 할 시기는 우리가 어, 전력 질주를 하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잠시 걸을 때, 전력 질주 후 걸을 때, 그때가 우리 뇌가 가장, 가장 이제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. 그때 어, 가장 똑똑해지고 그때 중요한 어, 안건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는 타이밍을 그때 잡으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기 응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